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누리입니다. 11월 23일 토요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입니다. 조금 힘듭니다. 경마가 안 되는 날은 몸이 좀 힘든 것 같아요. 두 배로. 마음도 무겁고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오늘 성적입니다. 참패를 했죠. 부산은 전멸, 제주에서 세경주 적중이 나오긴 했는데 그나마 승부처 완패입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참패를 했습니다. 부산도 오전장은 적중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경주가 두 경주 정도 있었는데 제가 욕심을 부렸죠. 뻔한 인기마를 뒤로 돌리고 배당을 한번 노리면서 욕심을 좀 부렸는데 후반부는 손을 쓸 수가 없는 그런 경주가 많았습니다. 좀 중후반부는 까다로운 흐름이었고요. 초반에 적중할 수 있는 레이스를 욕심을 낸 게 결과적으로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만 그렇다고 결과를 되돌릴 수 있는 정도의 결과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거 맞춰도 참패를 했습니다. 자, 이렇듯 금요경마가 최근에 이런 결과가 없었거든요. 이 결과가 토요경마에서 꾸준히 안 좋았는데 반전의 어떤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결과로 긍정적으로 한번 받아들여 보겠습니다. 최근에 어떤 징크스를 한번 깨보겠습니다. 자, 토요경마 승부처 공지하고 바로 시작합니다. 1라운드, 5라운드, 7라운드, 9라운드, 11라운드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7라운드가 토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자, 1경주부터 시작합니다. 6등급 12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첫 번째 경주를 승부처로 선정을 했어요. 일단 드러난 그래프상으로는 관악산조이 압도적이고요. 그냥 가라. 데뷔전을 맞이하는 신의 마필인데 상당한 잠재력을 지닌 것으로 판단됩니다. 여기에 금빛 러너, 신한 에이스, 조이라이트 요 정도가 도전하는 구도로 형성되고 있는데, 자, 이 레이스를 제가 승부경주로 가져가는 이유, 11번 관악산 조이가 선두력도 좋고 끈기도 있고 뭐 직전 선행이 아니고 선두권을 프레스하면서 일궈낸 결과이기 때문에 내용 좋거든요. 내용은 좋은데 마음에 안 들어요. 훈련시의 흐름이. 일단 편성을 만만하게 만난 건 사실입니다만 훈련 때 마음에 안 든 마필을 굳이 안고 갈 필요가 있다 없다? 없죠. 꺾어버리고 배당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제 스타일대로 갑니다. 조금이라도 불안 요인이 있는 인기만은 꺾어버리자라는 게 제 신조입니다. 1경주. 그래서 첫 번째 선택은 관악산조이를 뒤로 한번 돌려놓고 훈련 과정에서 믿음을 줬던 마필, 그 마필을 놓고 압축해서 붙어보겠습니다. 1라운드 첫 번째 선택 승부로 가져갑니다. 2경주입니다. 6등급 1300 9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이클립스 엣지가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인정해야죠. 후차권도 여기서 압축되는 흐름이에요. 나머지 뭐 송당황태자나 또는 뭐 레이스로즈까지 눈길을 돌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5번을 축으로 압축이 관건입니다. 최소한 한두 이상은 잘라내야 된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래야 환수가 나오죠. 이 레이스는 패스하겠습니다. 뻔한 저배당이 좀 유력해 보인다 라는 판단이고요. 3라운드입니다. 6등급 1200 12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5번 대승마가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죠. 4번 다이아룩, 7번 카일리. 뭐 두 마필 다 좋아요. 상태 다 좋습니다. 여기에 이번 경주는 도전 세력 가운데서도 눈길을 끄는 마필 있습니다. 눈길을 끄는 마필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커맨더 블루, 매직 사일런스, 큐피드 하트, 요 마필들이 이 3파전 구도를 뚫고 올 수 있는 마필들로 훈련 시에 컨디션이 좋습니다. 2번, 6번, 8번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저배당으로 쉽게 마무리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요 마필들의 선정 가능성이 아주 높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현장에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4라운드로 넘어갑니다.
6등급 1400 9대 마필이 출격합니다. 토요 경마가 좀 쉬워요. 이번 주는 최근에 어떤 징크스에서 벗어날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뭐 에도라도 흥부, 금화 폭머스트, 오렌지 타임. 자, 3파전 구도입니다. 오렌지 타임은 명절 특별 경주, 명절 강력 승부처에서 제가 항구라 했던 마필이고, 금화 폭무스트는 직전 훈련 우수 마필, 강력 추천. 역시 뭐 엘도라도 흥부도 상태가 아주 좋았던 그런 모습 속에 기대만큼 띄워줬고요. 이 3두 모두 뭐 최근에 저하고 인연이 좋았던 마필입니다. 그런 만큼 뭐 여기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왜? 여전히 컨디션이 짱짱하거든요. 이 3두 가운데 컨디션이 다운된 마필이 없어요. 다 직전 경주 이상입니다. 오렌지 타임은 직전 약간 무거웠죠. 때 컨디션이 다시 올라왔어요. 뭐 그런 만큼 이 3파전 구도로 정리가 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 여기서 축 세우고 압축하는 게 관건으로 보입니다. 자, 휴건 현장에서 정리를 해드릴 테고요. 유일한 변수가 있다면 메가스텝인데 뭐 인기순위 4위죠. 1, 2, 3위 다음이 4위. 상태 좋고 그럼 좋습니다만 지금 이 구도에서 이 3까지 안고 가면은 이 환수도 그렇고요. 머리만 복잡해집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5라운드로 넘어갑니다. 5등급 1300 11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이번 경주를 왜 승부로 가져가느냐, 조금 의아해 하실 분들, 물음표를 던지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어요. 왜? 8번과 9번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몰덴적, 스마트 뮤직, 8번과 9번 두 마필이 어떻게 뛰었길래 이렇게 강력한가? 자, 전적표 한번 보겠습니다. 몰덴조크 직전 경주 후창마를 7마신차로 따돌리면서 여유있게 낙승을 거두고 승급전을 맞이합니다. 스마트 뮤직 8마신차로 따돌렸어요. 더 심하게 따돌렸죠. 그리고 승급전을 맞이합니다. 이 마필들의 타임이 1분 14초, 1분 13초 6. 뭐 타임도 좋고 구간 타임을 살펴봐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5등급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을 정도의 구간 타임이에요.
그런 만큼 승급전, 경주거리 1300으로 100m가 늘긴 했습니다만 두 마필의 어떤 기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정석이에요. 높다라고 보는 게 정석인데, 제가 금요일 오전장에 인기 마필들이 있는데 7번을 놓고 배당을 한번 노렸던 이경주가 생각납니다. 초반에 당하면서 이제 4위를 왔어요. 마필이. 안 당했어도 뭐 왔다라는 보장은 못합니다만 어쨌든 충분한 가능성 있는 흐름을 보였던 마필. 그런 마필이 이번 경주에 존재합니다. 승급전을 맞이하는 마필에게 5등급에서 경험을 쌓아온 마필이 일격을 가할 수 있는 그러한 구도가 바로 이번 경주 구도가 아닌가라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8, 9 마권 이거 인정 못합니다. 배당판에 뭐 2.0? 좀 뭐 바람이 다른 마필 쪽으로 불고 올라간다면 뭐 한 2.2에서 2.4, 5 뭐 이 정도 나오겠죠. 아마 최종 배당이 아마 이 정도에서 형성될 거예요. 깜빡이. 근데 이거 인정 못하겠습니다. 이 배당. 이 배당 인정 못하고 저 이번 경주를 승급전을 맞이하는 마필에게 일침을 가할 수 있는 훈련 좋은 마필 노리면서 좀 과감한 공략을 끌어내고자 합니다. 두 번째 선택은 배당 노리고 들어갑니다. 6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6경주 5등급 1700 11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한강 캡틴이 이번에는 실망시키지 않겠죠. 뭐 여전히 훈련 시에 그러면 아주 좋고 마필 스스로 끌고 나가는 힘도 상당해요. 좀 과도하게 끄는 그런 모습이 있긴 했습니다만 이번에는 그런 것도 좀 많이 잡힌 것 같아요. 한강 캡틴은 인정하겠습니다. 남은 한 자리, 추임력이 좋은 소프트 파워. 이 소프트 파워는 추임력이 좋은데 모래에 민감해요. 추임력 좋은 마필이 모래에 민감하다? 아주 치명적이거든요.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전 경주 지워드렸던 거고, 그 전 경주에서 우승했을 때도 약하게 봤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결국 모래를 안 맞추려면 외곽을 돌거나 아니면 후미에서 좀 널찍하게 뛰거나, 중간에서 모래를 안 맞는 방법은 적절하게 뭐 내외곽을 오가면서 피하는 그런 전개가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전개가 나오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결국은 포지션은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외곽을 도는 건데, 소프트 파워가, 그러니까 파워가 뛰어난 마필이 아니라 스피드로 승부를 하는 마필이거든요. 직선주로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힘을 소비하고 직선줄에서 올라오는 게 사실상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좀 불안 요인이 있어요. 이 부분만 해결된다면 분명히 뭐 직선줄에서 날라오는 걸음은 가장 뛰어난 건 사실이에요. 자, 포세이돈 블루가 선입력을 바탕으로 강력한 도전에 나설 레이스를 만났고요. 천장사가 모처럼 강도를 좀 올렸습니다. 빡세게 준비를 했습니다. 변화를 모색하면서 개인적으로는 뭐 이렇게 훈련 패턴에 변화를 주는 마필, 직전에는 좀 약하게 했었거든요. 훈련 패턴에 변화를 주는 마필이 제일 무서워요. 정상 히트는 뭐 꾸준하게 좋고, 근데 이 마필도 직전은 이제 뒷직선 가가지고 여기서 아주 빡세게 했거든요. 세게. 근데 상태는 여전히 양호한데 요 부분이 지금 생략됐어요. 이번에는. 그 부분이 좀 평가절하할 수 있는 요인이 아닌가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한강 캡틴을 인정하고 구를 축으로 노려야 될 레이스입니다. 2번, 4번 여기에 뭐 쭈룩 있는데 일단은 도전 세력 두 마필 중 2번 쪽에 좀 포커스를 맞출 필요가 있겠다 라는 판단이고요. 4번도 레이스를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가 관건인데 뭐 그것까지 제가 예상하고 예측할 수는 없겠죠. 신만이 알 수 있는 그런 영역이죠. 어떤 전개가 나올지는. 물론 마방의 작전은 있겠습니다만 4번 소프트 파워는 불리함을 안고 레이스를 풀어가야 된다 라는 점. 그리고 정상 히트는 살짝 훈련 내용이 직전보다는 좀 부실해졌다. 요 정도까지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정리합니다. 다음은 7라운드입니다. 4등급 1400 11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가 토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메인입니다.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승부 타이밍을 맞이한 A급 관리마를 놓고 들어갈 가능성도 한 40% 정도 있어요. 그리고 좀 더 강하게 믿음을 갖고 있는 마필을 놓고 A급 관리마에 때릴 확률 여기 한 60% 정도. 현 시점에서는 이쪽에 조금 더 무게를 싣고 지금 승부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녁에 확보되는 내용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번 7경주 어설픈 저배당 인기순위 이런 거 다 무시하고 가야 됩니다. 이번 경주는 무조건 배당이 나와줄 레이스입니다. 저배당으로 얌전하게 쉽게 끝날 경주가 결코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8라운드로 넘어갑니다. 4등급 1400 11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매직 스트롱 직전보다 0.5가 또 올라왔어요. 57.5. 정성 타이거 두 마필이 이제 선두력이 박빙이에요. 선두력이 아주 박빙입니다. 전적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400을 기준으로 비교해보면 좀 정성 타이거는 뒤로 좀 돌아가는데요. 1400 기준으로 했을 때는 코너 타임에서 매직 스트롱이 압도적으로 빠릅니다. 압도적으로 빨라요. 하지만 정성 타이거는 이날 앞에 가지 않았죠. 자, 앞에 가서 레이스를 풀어갔던 1300 경주, 이건 직접 비교는 어렵습니다만 1300과 1300 직접 비교를 해보면 더 빠르죠. 한결 빠릅니다. 근데 이때도 매직 스트롱은 후미에서 레이스를 풀어갔어요. 직접 비교가 좀 어렵습니다. 두 마필이 앞에 갔을 때 요거를 이제 간접 비교를 해보면 1300이고 1400인데 두 마필도 상당히 하이페이스를 소화하고 직선주로에서 3하롱 타임이 38초대, 39초대가 나옵니다. 부담 중량 57을 달고 매직 스트롱은 상당히 센 말입니다. 직전 제가 비아리카를 놓고 들어가면서 비아리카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매직 스트롱이 부러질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공략을 했어요. 근데 웬걸 여유있게 2착으로 준우승으로 버텨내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물론 직전은 선행을 갖고 이번에는 선행을 못 갈 가능성이 있어요. 정성 타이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전 경주의 퍼포먼스, 직선줄에서 어떤 움직임, 결승선 통과할 때 여력, 이런 걸 감안했을 때 매직 스트롱이 또 될 것 같다라는 게 아주 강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제 축으로 놓고 공략하는 것보다는 방어권으로 돌리고 저는 매직 스트롱을 나머지 마필 가운데 좀 훈련 시에 컨디션이 좋은 레이디 태풍, 블랙 스펙터, 여기에 또 배당이 나와준다면 레전드 K, 은빛 돌풍, 요런 마필들까지도 충분히 가능성을 한번 읽어줄 필요가 있지 않나 라는 판단입니다. 11번, 9번 두 마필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만 2번과 1번 주목을 해야 될 거예요. 배당이 나와준다면 6번과 7번까지 정리를 한번 해드리고 싶은 레이스입니다. 요 마필들 체크해 두시고요. 정리 현장에서 하겠습니다. 8경주였습니다. 9라운드로 넘어갑니다. 3등급 1800 9두에 비교적 단촐한 편성입니다. 힘을 한번 실어야죠. 이번 경주도 위너형 스틸플레이 3번과 6번. 자, 두 마필이 깜빡인데요. 한두는 훈련 시에 약간 밋밋한, 반면 한두는 훈련을 약하게 했습니다만 힘을 비축하는 그러한 패턴이 역력했던 마필이 있습니다. 훈련 강도를 똑같이 해도 보여지는 모습은 다르게 마련입니다. 그 마필이 힘이 넘쳐서 힘을 비축하는 거냐, 아니면 약간 상태가 다운되어 있느냐 차이가 있거든요. 바로 그 차이점이 이번 경주 승부의 이유가 되겠습니다. 훈련 우수 마필, 훈련 시에 느낌이 좋았던 마필 중심으로 붙어볼 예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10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3등급 1800 12대 마필이 출격하는 10경주입니다. 우마포이, 써니로드, 골든 아너, 마이티탭 이런 마필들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써니로드는 직전 대비 플러스 5.5, 부담 중량이 한꺼번에 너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직전은 1번 게이트였죠. 비교적 선행을 무난하게 아주 편안하게 갔는데 이번에는 이 패스트 트랙보다 출발지가 밀렸어요. 직전에는 두 마필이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물론 살짝 좀 밀고 나왔고 얘는 붙들고 있었고 써니로드는 붙들고 있었고 패스트 트랙은 좀 밀고 나왔습니다. 나란히 1열에서 서는 순간이 있었어요. 못 넘어갔죠. 근데 이번에는 패스트 트랙이 안쪽이고 써니로드가 외곽이에요. 좀 더 뛰어난 순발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부담 중량 57.5가 되는 순간 게이트 이탈하는 것부터 틀려요. 경주마는. 게이트 이탈할 때부터 52를 달고 이탈하는 거하고 57.5를 달고 이탈하는 거하고 둔탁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첫 발 내디딜 때부터 경주마가 느끼는 부담은 틀립니다. 패스트 트랙을 넘어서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결론입니다. 상태는 너무 좋아요. 컨디션은 너무 좋습니다만 지금 완전히 살아있거든요. 써니로드의 상태와 걸음은. 걸음발은 완전히 지금 살아있는 걸음이에요. 근데 여건이 안 좋아요. 플러스 5.5. 너무 많이 한꺼번에 올라갔다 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써니로드가 좀 불안하다. 그러면 좀 압축이 되죠. 압축되는 가운데 우마포이가 강자와의 경험 많고 컨디션이 직전 대비 완만한 곡선으로 올라왔어요. 확 올라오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 컨디션이면 능력 발휘에는 어려움이 없겠다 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축막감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6번을 중심으로 8번을 꺾어버리고 정리해야 될 경주입니다. 라스트 11경주로 갑니다. 2등급 1200 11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상당히 재밌어 보이는 경주입니다. 마무리 끝장 승부처 마지막 선택입니다. 자, 뭐 금빛마, 음파 챔피언, 미라클 한강, 터프맨, 광양으뜸, 더 플레이어, 영광의 월드, 장산스포, 아스펜 태양, 옥천 스나이퍼, 우아룡 단 한두도 버릴 마필이 없네요. 단 한두도.
편성에서 뭐 썩은 마필, 그냥 지우고 들어가는 마필, 최근에 상태가 아주 썩어 있는 이런 마필들이 보통 뭐 한두 마리는 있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번 경주는 썩은 마필 없어요. 전두수가 다 상태가 양호 내지는 별입니다. 상태 양호 내지 상태 절정입니다. 전두수가 11마리 전부가 그 정도의 흐름인데요. 난타전이 나올 수밖에 없다. 미라클 한강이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만 이런 난타전 경주에서는 근성, 뚝심, 이런 단거리 경주에서 필요한 순발력, 스피드 요런 것 플러스 바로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아주 결여돼서는 곤란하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 가운데 근성과 뚝심을 갖추고 있는 충막감, 바로 그 녀석 놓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끝장 승부처 난타전을 정리해줄 마필이 있습니다. 자, 토요 11경주 살펴봤습니다. 초중반은 좀 안정적인 흐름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 같아요. 최근 토요 경마였던 징크스를 좀 깰 수 있는 그런 적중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 적중 나올 것 같고요. 뭐 제주도 내용 괜찮고 오늘 그나마 제가 유일하게 숨을 쉬었던 경주가 제주죠. 제주 내용 좋습니다. 내일. 그래서 내일 경마는 최근에 했던 징크스를 깨고 이길 수 있는 그런 하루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남아있는 시간 동안 잘 준비해서 도움되는 내용 들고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